공간을 초월한 온라인 세상에서 포교의 선봉에 설 일곱 명의 불교 크리에이터가 새롭게 탄생했습니다. 한복을 주요 의상으로 절데렐라로 불리는 이서윤 씨는 전국 사찰을 일 분 영상으로 소개하고.
종교에 대한 지식이 많이 없습니다. 그래서 항상 배우는 마음으로 이제 전에 사전 답사부터 해서 이제 촬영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어, 또 이제 그 절과 어울리는 컨셉에 맞게 이제 생활 한복도 그렇게 이제 빌려서 대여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
사 기 불교 크리에이터에는 불교의 기초교리를 일러스트로 선보인 현밀 스님을 비롯해 불화를 디지털 아트로 표현한 김동현 씨, 한복 컨셉으로 사찰 여행 콘텐츠를 제작한 이서윤 씨 등 모두 일곱 명이 선정됐습니다. 필요하다며 적극적인 창작 활동을 독려했습니다. 완성된 콘텐츠는 개인이 운영하는 블로그와 유튜브, 인스타그램, 네이버 블로그 등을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. 포교원은 작년보다 두 배가 넘는 스물네 개 기획서가 접수됐다면서 포교 영역을 확대하기 위한 크리에이터 간담회와 콘텐츠 제작 지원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